너는 지금 산속으로 가서 골짜기를 지나거라. 오, 에스겔이 산속에 갔어요. 바람도 휘휘 불고, 오, 골짜기를 가는다. 어, 이게 뭐야? 이거 봐요, 골짜기에 해골이 가득 들었어요. 어, 무서워. 하나님께서 자, 모두가 합주기도해야 됩시다. 누가 이렇게 떠들어? 누가 이렇게 떠들어? 합창단! 신학반! 에스겔아, 이 해골들에게 이야기를 하여라. 네? 어떻게 이 해골들한테 이야기를 해요? 해골들은 다 죽었어요. 말을 못 알아들어요. 에스겔아, 너는 내 말을 지켜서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 네, 알았습니다. 얘들아, 내 말 들리니? 자, 해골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어? 어? 에스겔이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머리, 팔, 다리, 몸통 다 떨어져 나간 해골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자, 보세요. 어, 서로 서로 붙었어요, 뼈가. 척척척척. 어, 뼈가 이제 붙었어요. 뼈가 붙고 나니까 힘줄이 생기고요. 힘줄이 생기면서 막 피가 돌고요. 사람이면서 보세요. 자, 막 이렇게 붙지? 뼈가 붙어요. 와, 해골이야. 그치? 이런 해골이야. 다 떨어져 있던 것들이 다 이렇게 서로 연합이 돼서 서로 붙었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된지 아세요? 짠! 사람이 됐어. 자, 생기를 불어넣어 주어라. 에스겔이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많, 아주 훌륭한 군사가 됐어요. 얼마나 많은 군사가 된지 아세요? 야, 이거 보세요. 자, 한번 볼래요? 자, 이랬던 해골들이 짠! 어? 이렇게 멋진 군사가 됐어요. 헉! 에스겔은 깜짝 놀랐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어요. 자, 내가 이렇게 마른 뼈를 붙여서 큰 군대를 이룬 것과 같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희 땅으로 갈 것이다. 바벨론에서 이제 벗어나서 너희 땅으로 갈 것이다. 하나님, 우리 고향 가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놀러가서 아무리 좋아도 집에 가고 싶죠? 집에 가고 싶지 않은 친구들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남의 나라에서 너무 힘들었어요. 우리 좀 살려주세요. 우리 집으로 가고 싶어요. 자, 에스겔이, 여러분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하나님이 골짜기에 많은 뼈들을 큰 군대를 이루었고 이제 여러분들을 고향 땅으로 보내게 할 것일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정신없이 춤을 췄어요. 그렇게 가고 싶던, 그렇게 가고 싶던 고향으로 가게 된 거예요. 자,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크고 능력이 많으신 분이에요. 못할 것이 없으신 분이세요. 강현아, 재현아, 이렇게 떠들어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은 재현이, 강현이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은요, 이렇게 능력 많은 하나님이 내 옆에 계세요. 나를 보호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어, 아주 아주 든든한 마음을 가지고 어려서부터 우리 하나님은 못할 것이 없으신 분이세요. 알았어요? 하영아, 하은아, 음. 자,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아주 멋진 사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는 우리 예쁜 친구들 다 되세요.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크고 능력 있고 힘 있으시고 못하실 것이 없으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어려서부터 잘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복을 받으며 잘 자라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